미니 PC 추천드립니다. ESUS 미니 피씨는 인텔 십일 세대 N 구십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이 뛰어나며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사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은 기본적인 작업과 gaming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천엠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해 온라인 게임이나 스트리밍 시에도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. 윈도우즈 십일로 제공되어 최신 소프트웨어와 호환성도 우수합니다. 가정용으로 적합한 이 미니 피씨는 공간 절약형이면서도 성능을 놓치지 않은 훌륭한 선택입니다. ESUS 미니 피씨는 인텔 십일 세대 N 구십오 프로세서를 탑재한 컴팩트한 포켓 피씨로 특히 게이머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천엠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빠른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며 윈도우즈 십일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을 제공합니다. 메모리 용량은 최소 사 기가바이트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하드 드라이브는 사십 기가바이트로 소형 게임 및 일반 작업에 적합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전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. 작고 강력한 이 미니 피씨는 가정용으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Genmachine의 신제품 R seven 육팔공공 U ES 미니 피씨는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씨피유와 엘피디디알 파이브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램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매끄럽고 게임용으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특히 윈도우 십일과 와이파이 육 지원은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하드 드라이브 용량이 일 점 오 테라바이트 이상으로 넉넉히 저장 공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이 미니 피씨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